난 그렇게 못해. 그날 아침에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늦게 집으로 돌아왔고 집에 돌아와서는 다시 일, 일을 하러 뜰로 나가려고 무척 서둘렀으므로 메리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콜린을 까맣게 잊다시피 했다. <coughs> 메리는 나가면서 마사에게 말했다. 지금은 내가 만나러 갈 수가 없다고 콜린한테 전해줘. 뜰에서 일하느라고 굉장히 바쁘거든. 마사는 겁에 질린 얼굴이 되었다. 아이고, 메리 아가씨. 내가 그 말을 전하면 도련님이 버럭 성을 낼 텐디요. 하지만 메리는 딴 사람들처럼 콜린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결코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도 아니었다. 난 집에 있을 수 없어. 디콘이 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메리는 이렇게 말하고 달려나가 버렸다. 오후는 아침보다 훨씬 더 아름다웠고 메리와 디콘은 더 바빴다. 벌써 잡초는 거의 다 뽑았고 장미와 상록수는 대부분 가지치기를 했거나 주위에 흙을 파두었다. 디콘은 재삽을 가져와서 메리에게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도 했다. 그리하여 그 사랑스럽고 사람의 손을 타지 않은 곳은 정원사가 꾸민 정원이 될 것 같지는 않아도 봄이 가기 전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무성하게 자라난 경이로운 곳이 될 성 싶었다. 디콘은 이를 쓱쓱 해치우며 말했다. 머리 우에는 사과꽃하고 벚꽃이 필 거예이. 담장 곁에 있는 복숭아낭구랑 자두낭구에도 꽃이 필 테고 그러고 풀밭에는 꽃떨이 카펫맨키 쫙 깔릴 거고, <coughs> 거구요. 새끼 여우와 까마귀도 두 아이만큼이나 즐겁고 바빴으며 붉은 가슴 울새와 그 짝은 가느다란 빗줄기처럼 재빨리 왔다갔다 날아다녔다. 가끔 까마귀는 까만 날개를 펴고 뜰 바깥에 있는 나무로 날아갔다. 까마귀는 돌아올 때마다 디콘 가까이 있는 나뭇가지에 내려앉아서 마치 자기가 겪은 모험담을 늘어놓기라도 하는 것처럼 까악까악 울었고 그러면 디콘은 붉은 가슴 울새에게 하듯이 까마귀에게 말을 건넸다. 한 번은 디콘이 너무 바빠서 당장 대꾸하지 않자 수트는 디콘의 어깨 위에 내려앉더니 커다란 부리로 디콘의 귀를 가만가만 깨물기도 했다. 메리가 잠깐 쉬자고 하자 디콘은 나무 밑동에 앉아 주머니에서 피리를 꺼내어 부드럽고 묘하고 짤막한 곡을 불었다. 그러자 다람쥐 두 마리가 담 위에 나타나서 디콘을 내려다보며 피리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메리가 땅을 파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디콘이 말했다. 아가씨는 전보다 훨씬 튼튼해졌네이. 확실히 달러배기 시작혔어이. 메리는 일을 한데다가 기분이 좋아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난 날마다 살이 찌고 있어. 이제 매들록 부인은 더 큰 옷을 사줘야 될걸. 마사가 그러는데 내 머리카락이 점점 굵어지고 있대. 그렇게 착 가라앉지도 않고 가느다랗지도 않다나? 해가 지면서 황금빛 햇살이 나무 아래로 비스듬히 드리워졌을 때에 두 아이는 헤어졌다. 디콘이 말했다. 내일도 날씨가 좋겠네요. 난 해뜰 무렵이면 여기서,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예이. 나도 그럴 거야. 메리는 발을 한껏 놀, 빨리 놀려서 집으로 달려갔다. 콜린에게 디콘의 새끼 여우와 까마귀 이야기, 봄이 익어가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다. 메리는 콜린이 듣고 싶어 하리라고 확신했다. 그래서 방문을 열었을 때에 자기를 기다리며 풀죽은 얼굴로 서 있는 마사를 보자 기분이 언짢아졌다. 메리는 물었다. 무슨 일이야? 내가 못 간다니까 콜린이 뭐래? 마사가 말했다. 아유, 아가씨가 갈 걸 그랬어이. 대련님이 또 승깔을 부릴 뻔 했슈. 오후 내내 대련님을 달래느라고 엄청 일이 많았어이. 대련님은 연방 시계를 들여다보셨어이. 메리는 입을 앙다물었다. 메리도 콜린만큼이나 남을 배려하는 일에 익숙지 않았고 그래서 성질이 고약한 한 남자아이가 자기가 조, 가장 좋아하는 일에 왜 이래라 저래라 참견하려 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메리는 아파서 신경이 날카로워진 탓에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긴 적이 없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 때문에 딴 사람들까지 불편하고 신경이 곤두서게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메리는 인도에 있을 때에 골치가 아프면 딴 사람들도 모두 머리가 아프거나 그만큼 나쁜 병을 앓고 있다고 생각하려 애썼다. 그때 메리는 자기가 확실히 옳다고 느꼈고 당연히 지금 콜린의 태도는 확실히 틀렸다고 느끼고 있었다. 메리가 콜린의 방에 들어갔을 때에 콜린은 소파에 앉아있지 않았다. 콜린은 침대에 반듯하게 누워서 메리가 들어갔는데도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다. 시작이 나빴다. 메리는 뻣뻣하게 굳어져서 성큼성큼 콜린에게 다가갔다. 메리가 물었다. 왜 일어나지 않았니? 콜린은 메리를 쳐다보지도 않고 대꾸했다. 아침에는 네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일어났어. 오후에 침대로 데려다 달라고 한 거야. 등도 아팠고 머리도 아팠고 피곤했으니까. 왜 안 왔어? 메리가 말했다. 디콘이랑 뜰에서 일했어. 콜린은 얼굴을 찌푸리더니 황공하게도 메리 쪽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네가 나랑 이야기하러 오지 않고 그 자식하고 같이 있는다면 다시는 그 자식을 여기 오지 못하게 하겠어. 메리는 화가 머리끝까지 솟구쳤다. 메리는 소란을 떨지 않고도 화를 낼 수 있었다. 그저 뚱하고 고집스럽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신경 쓰지 않으면 그만이니까. 메리는 콜린의 말을 되받아쳤다. 네가 디콘을 못 오게 하면 난 다시는 여기에 오지 않을 거야. 콜린이 말했다. 내가 오라면 와야 할걸? 난 그렇게 못해. 내가 오게 만들 거야. 하인들을 시켜서 널 질질 끌고 오라고 하겠어. 메리는 매섭게 말했다. 그렇게 하시지요, 라자 폐하. 날 끌고 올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여기 데려온 다음에 입을 열게 하지는 못할걸? 난 앉아서 이를 꽉 깨물고 한마디도 하지 않을 테니까 난 널 쳐다보지도 않겠어. 바닥만 뚫어지게 내려다볼 거야. 두 아이는 서로를 노려보았다. 둘은 기가 막힌 맞수였다. 둘이 거리의 아이들이었다면 당장에 달려들어서 엎치락뒤치락하며 싸웠을 터였다.
하지만 둘은 거리의 아이들이 아니었으므로 맞붙어 싸우기에 버금가는 짓을 했다. 콜린이 외쳤다. 넌 이기적이야. 메리가 말했다. 넌 어떻고? 이기적인 사람들이 꼭 그런 말을 한다니까. 자기들이 바라는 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다 이기적이래. 넌 나보다 더 이기적이야. 너처럼 이기적인 애는 처음 봤어. 콜린이 말을 가로챘다. 난 아니야. 난 네 착하디 착한 디콘보다는 덜 이기적일걸? 걔는 내가 완전히 외톨이라는 걸 알면서도 널 내내 먼지구덩이 속에서 놀게 하잖아. 걔한테야말로 그렇게 말해줘야 돼. 그 자식은 이기적이야. 메리의 눈에 확 불꽃이 일었다. 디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한 아이야. 걔는, 걔는 천사 같단 말이야. 조금 멍청하게 들릴지도 모르는 소리였지만 메리는 상관하지 않았다. 콜린은 사납게 비꼬았다. 착한 천사라고? 그 녀석은 황무지에 사는 상스러운 오두막집 애잖아. 메리도 지지 않고 응수했다. 상스러운 라자보다는 낫지. 디콘이 천배는 나아. 두 아이 가운데에서 좀 더 튼튼한 메리가 콜린을 이기기 시작했다. 사실 콜린은 태어나서 자기 같은 사람과 싸워본 적이 없었다. 콜린이나 메리나 전혀 깨닫지 못했지만 이 싸움은 콜린에게는 좋은 일이었다. 콜린은 베개에 머리를 파묻고 눈을 감았다. 쥐어짜낸 커다란 눈물방울이 뺨 위로 흘러내렸다. 콜린은 자기 자신이 불쌍하고 가여워졌다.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이. 콜린이 말했다. 난 너처럼 이기적이지는 않아. 난 늘 아픈 데다가 등에 분명히 혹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게다가 난 죽을 거잖아. 메리는 싸싸맞게 반박했다. 안 그래. 콜린은 분개해서 눈을 커다랗게 떴다. 이런 소리는 들은 적이 없었다. 이런 두 가지 감정을 함께 느낄 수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콜린은 화가 치밀면서도 조금은 기분이 좋았다. 콜린은 소리쳤다. 안 그렇다고? 아니 그래. 내가 죽을 거라는 걸 너도 알아. 모두 그렇게 한단 말, 그렇게 말한단 말이야. 메리는 뚱하게 말했다. 난 안 믿어. 넌 그냥 남들에게 동정이나 받으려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넌 그걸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거라고. 난 안 믿어. 네가 착한 아이라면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겠지. 하지만 넌 무지무지하게 못된 애야. 콜린은 자기 등이 약한 것도 있고 미친 듯이 화가 치밀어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앉았다. 나가! 콜린은 베개를 집어서 메리에게 내던졌다. 멀리까지 던질 만큼 힘이 세지 않아서 베개는 겨우 메리의 발치에 떨어졌다. 하지만 메리의 얼굴은 바짝 졸아들었다. 갈 거야. 다시는 오지 않겠어. 메리는 문으로 걸어갔다. 메리는 문 앞에서 휙 돌아서서 입을 열었다. 난 너한테 온갖 재밌는 얘기를 해주려고 했어. 디콘이 여우랑 까마귀를 데려왔기에 난 너한테 그런 얘기를 다 해줄 참이었어, 참이었다고. 이젠 한 가지도 말하지 않을 거야. 메리는 당당하게 밖으로 나가 문을 쾅 닫았다. 놀랍게도 메리는 문 밖에서 간호사와 맞닥뜨렸다. 간호사는 지금까지 이야기를 다 듣고 있었던 것 같았고 더욱더 놀랍게도 웃고 있었다. 간호사는 병약한 사람을 참고 견디지 못해서 절대로 간호사가 되지 말았어야 할 덩치 크고 예쁘장한 젊은 여자였다.
간호사는 늘 변명을 늘어놓으며 마사나 자기 일을 대신할 수 있는 딴 사람에게 콜린을 맡기고 나다녔다. 메리는 간호사가 마음에 들지 않았으므로 손수건으로 입을 막고 키득거리는 간호사를 노려보았다. 메리가 말했다. 뭐가 그렇게 우스워요? 간호사가 말했다. 아가씨랑 도련님, 두 꼬마가 우스워서 그렇죠? 알렌 응석바지한테는 자기만큼이나 버릇없는 아이가 대드는 게 가장 좋거든요. 간호사는 다시 손수건에 입을 묶고 킥킥댔다. 못돼먹은 여동생이 하나 있어서 서로 맞붙어 싸웠으면 도련님한테는 훨씬 나았을 텐데. 콜린은 죽게 되나요? 난 몰라요. 신경도 안 쓰고 어쨌든 도련님을 못살게 구는 것들 가운데의 절반은 히스테리랑 그 성깔머리죠. 히스테리가 뭔데요? 간호사가 대답했다. 다음에도 아가씨가 도련님을 짜증나게 만들면 알게 될 거예요. 어쨌든 난 아가씨가 콜린 도련님한테 히스테리를 부릴 만한 거리를 주어서 기쁘네요. 메리가 자기 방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뜰에서 갓 들어왔을 때의 기분이 조금도 남아있지 않았다. 심통이 나고 실망스러웠으며 콜린이 불쌍하다는 생각은 눈곱만큼도 들지 않았다. 메리는 콜린에게 아주 많은 이야기를 해주리라고 생각했고 어마어마한 비밀을 알려주어도 괜찮을지 결정하려고 했다. 슬슬 알려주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는 참이었지만 메리는 마음을 완전히 바꾸었다. 절대로 얘기하지 않을 거야. 콜린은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지도 못하고 제 방에만 틀어박혀 있겠지. 죽고 싶으면 죽으라지 뭐. 그래도 싸다. 메리는 너무나 모질고 무자비한 생각이 들어서 잠깐 동안 디콘이며 온 세상을 뒤덮은 초록색 베일이며 황무지에서 불어오는 보드라운 바람을 거의 잊고 있었다. 마사는 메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메리를 보자마자 마사의 수심에 찬 얼굴에 흥미와 호기심 어린 표정이 떠올랐다. 테이블 위에는 나무 상자가 놓여 있었고 뚜껑을 벗긴 상자 안에는 깔끔하게 포장된 꾸러미가 가득 들어 있었다. 마사가 말했다. 주인님이 아가씨한테 보내셨어이. 그림책이 들어있나 본디요. 메리는 고모부의 방에 갔던 날에 고모부가 한 말이 기억났다. 뭐 갖고 싶은 거 있니? 인형이나 장난감이나 책. 메리는 고모부가 인형을 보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그랬다면 그 인형을 가지고 뭘 해야 할까 궁리하면서 꾸러미를 풀었다. 하지만 크레이븐 씨가 보낸 것은 인형이 아니었다. 콜린 것과 비슷한 예쁜 책 몇 권이었다. 그 가운데 두 권은 그림이 가득 들어있는 원예책이었다. 게임 도구도 두세 가지 있었고 금박으로 이름의, 금박으로 이름의 글자를 새긴 조그맣고 예쁜 필통이며 금촉펜이며 잉크스탠드도 있었다. 모든 것이 정말로 근사해서 메리의 마음속에는 화가 누그러지고 기쁨이 밀려들었다. 메리는 고모부가 자기를 기억하리라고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꽁꽁 언 조그만 마음이 차츰 따스해졌다. 메리가 말했다. 난 인쇄체로 쓰지 않으면 훨씬 더 잘 써. 이 펜으로 가장 먼저 할 일은 고모부한테 정말로 감사하다고 편지를 쓰는 거야. 메리가 여전히 콜린과 친구 사이였다면 쭈루루 달려가서 콜린에게 선물을 보여주었을 테고 둘이서 그림도 보고 원예책도 읽고 게임도 했을지 모른다. 콜린은 너무 재미있어서 다시는 죽을 거라고 생각한다든가 혹이 나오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척추를 만져본다든가 하는 짓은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콜린이 그런 짓을 하면 메리는 견딜 수가 없었다. 콜린이 늘 겁에 질린 표정을 짓고 있어서 메리는 불안하고 겁이 났다. 콜린은 등에 아주 조그만 돌기라도 만져지면 그건 자기 등에 혹이 자라기 시작하는 징조라고 했다. 콜린은 메들록 부인이 간호사에게 소곤거리는 이야기를 듣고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으며 남몰래 그 이야기를 곱씹어 보다가 결국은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단단히 들어앉게 되었다. 메들록 부인은 콜린의 아버지가 아이였을 때에 그렇게 해서 곱사등이가 될 징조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했다. 콜린은 자, 남들이 자기의 성깔이라고 부르는 것이 대개는 자기가 남몰래 숨기고 있는 신경질적인 두려움에서 나온다는 이야기를 메리에게만 귀뜸해 주었다. 콜린이 그런 말을 했을 때에 메리는 콜린이 무척 가여워졌다. 메리는 혼잣말을 했다. 걔는 기분이 나쁘거나 피곤하면 언제나 그 생각을 했어. 오늘은 시무룩했지. 어쩌면, 어쩌면 오후 내내 그 생각을 했을 거야. 메리는 가만히 서서 카펫을 내려다보며 생각에 잠겼다. 다시는 안 가겠다고 했는데. 메리는 이맛살을 찌푸리고 머뭇거렸다. 하지만 아마, 아마 가봐야겠지? 걔가 그러길 바란다면. 아침에는 말이야. 아마 나한테 또 베개를 던지려고 하겠지만 내 생각에는 가봐야 될 것 같아.